채소를 키우고 싶은데 내가 손만 대면 다 죽어버린다 하시는 초보 농부들, 그린빈스를 키워보세요. 그린빈스는 껍질이 연하고 부드러워 껍질째 먹는 풋 강낭콩입니다. 넝쿨성 그린빈스와 비넝쿨성 그린빈스가 있는데 초보 농부라면 실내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비넝쿨성 그린빈스로 먼저 도전해보세요. 저도 방 안에서 키울 생각으로 비넝쿨성 그린빈스로 키워봤는데 이거 진짜 잘 자라더라고요. 파종 한 달 정도 되면 꽃이 피고 지는데 꽃이 지면 바로 그린빈스 꼬투리가 생기기 시작해요. 자라는 속도는 또 얼마나 빠른지 성격 급한 사람들을 키우기에도 좋겠더라고요. 꼬투리가 생기기 시작하고 이 주 정도 지나니 수확 가능한 크기까지 자랐어요. 수확은 꼬투리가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일 때 수확하면 됩니다. 두 달이면 수확까지 가능한 그린빈스 키우기 부담없이 도전해보세요.